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북광주 가까운 곳, 아주 가까운 대전면 가기 전 구 이 차선 국도에 있는 토지입니다. 광주에 담양 가던 옛날 구국도인데요. 저 앞에가 새로 난 사 차선 국도입니다. 본 토지는 대전면 소재지 가기 전 이 차선 도로에 바로 붙어있는 농지 삼백육십칠 평입니다. 경쟁이 됐고요. 용도지역이 개발 제한입니다. 금밭부동산에서 개발 제한을 별도로 영상에 올린 것은 이곳이 최초인 것 같습니다. 개발 제한이 있지만 이 물건을 영상 올린 이유는 아주 위치가 좋고 농업인 창고, 다육원 식물원, 그 다음에 조합원용, 농업인용으로 아주 적당한 크기고 적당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요. 개발 제한의 물건을 최초로 올립니다. 아래 보이는 도로가 광주에서 담양 가는 구 이 차선 국도입니다. 본 토지는 경쟁이 된 농업진흥구역이고요. 면적은 삼백육십칠 평, 용도지역은 개발 제한입니다. 개발 제한입니다만은 농업인 창고, 농업인용, 농협조합원용, 하우스로 해서 식물원, 아니면 다육, 재배 이곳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이쪽 방향은 북광주 아이씨 광주 방향이고요. 저 도로가 북광주 아이씨 호남고속도로입니다. 여기는 광주 담양 가는 사 차선 국도고요. 본 토지는 대전면 소재지 한재골 사거리 바로 가기 전 이 차선 도로에 바로 붙어있는 토지 삼백육십칠 평입니다. 현재는 보시다시피 논으로 원액이 되어 있고요. 모양은 직사각형 형태, 바로 옆으로는 콘크리트 포장도로, 그 다음에 수로가 있고요. 바로 옆으로 이 차선 국도입니다. 접근성이 북광주에서는 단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. 전시효과, 광고 효과가 좋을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요. 다육식물원으로 아주 좋고, 안 그러면 농업인 창고용, 농업인용, 농협 조합원용으로 아주 적당한 크기의 농경지, 농, 농지입니다.
가까이 보시는데요. 경정이 되어 있고요. 이 차선 도로보다는 약간 낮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콘크리트 포장도에서 바로 접근할 수 있게, 진입할 수 있게 진입은 되어 있는 농지입니다. 반대편은 배수로가 되어 있고요. 가까이 대전면 소재지 약 이 분 거리에 있고요. 북광주 아이씨 약 오 분 거리에 있는 아주 가까운 광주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는 농지 삼백육십칠 평 지목탑 개발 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북광주 아이씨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농업인용, 농협조합원용, 농협창고용, 다육식물원용으로 아주 좋은 토지 하나 소식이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